저는 참기쁨교회 담임 목사로 올해로 벌써 십육 년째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가 설립된, 설립되고 아마 이 년 정도 이후에 제가 이 교회에서 어, 담임 목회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돌아보면 참기쁨교회는 참 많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예배당을 건축했고 또 성도님들의 숫자도 늘어났습니다. 코로나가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지만 코로나도 잘 어, 이겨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참기쁨 교회의 완결된 모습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날은 아직 오지 않았다. 지금까지 좋은 날들이 있었지만 가장 좋은 날은 이제부터 맞이할 미래에 있다는 희망과 기대가 담긴 말입니다. 저는 이 말을 이렇게 써보고 싶습니다. 참기쁨교회 가장 좋은 모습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 참기쁨교회 가장 좋은 모습은 이제부터 이루어질 것이다. 아, 이 좋은 모습을 누가 이룰 것입니까? 예, 여러분들이 이룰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게는, 우리에게는 특별한 저력이, 우리 교회는 특별한 저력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역사와 건강한 정체성입니다. 돌아보면 아픈 상처이고 쓰린 기억일 수도 있지만 이것이 우리의 가능성이고 힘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 땅에 있는 많은 교회 가운데 숫자 하나를 더하는 교회가 되지 않겠다는 다짐을 가지고 출발했습니다. 이미 교회로서 본질을 잃어버린 많은 교회들을 경험했고 교권의 타락, 목회자의 타락을 바닥까지 경험한 상태에서 교회를 어, 새롭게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절대로 그렇게 되지 말아야겠다는 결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어, 제가 처음부터 참여하는 것은 아니지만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인 되고 예수님이 머리가 되는 교회를 세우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사실 이것은 제 사역, 제 목회의 원래의 목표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사람이 주인 노릇하고 사람의 뜻에 따라 휘둘리는 교회를 경험하며 또 그런 가운데 성도님들이 수많은 상처를 받았어요. 그러니 그렇지 않은 교회를 세우고 교회 본질을 끝까지 지켜질 수 있는 그런 교회를 세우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참기쁨 교회의 설립 이유이고 비전입니다. 저는 이것을 건강한 교회 비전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건강한 교회는 어려운 추상명사가 아닙니다. 건강한 교회가 도대체 뭐지? 예.
이 건강한 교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교회라고 하면 떠오르는 마땅하고 당연한 모습, 그것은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 되셔야 하는 것이고 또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예, 그런 공동체가 교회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교회를 꿈꾸며 출발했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늘 우리는 새롭게 음, 이 아홉 분의 권사님과 두 분의 집사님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권사님, 집사님을 세울 수 있어서 감사하고 든든합니다. 저는 이분들이 건강한 교회 비전을 이루기 위해 힘을 모으고 앞장서서 헌신하라고 주님께서 일꾼으로 세우셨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예, 이제 물를 수도 없습니다. 어, 주님께서 우리를 어, 이, 이미 세우심을 받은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달려갈 어, 내일이, 미래가, 올해가 기대가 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사역하시는 동안 동역할 일꾼을 부르셨습니다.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누구도 주님의 부르심 없이 주님께 나온 사람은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는 그 부르심에 응답했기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성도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성도는 신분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에게는 그 신분, 이 성도에 걸맞는 신분, 그러니까 음, 성도다운 모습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만일 성도라고 하면서도 그 생활이나 인격이 세상에 믿지 않은 사람들과 다를 바 없다면 그것은 부름받은 사람으로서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수많은, 성경에는 수많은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는 영웅적인 인물도 있지만 평범하거나 오히려 볼품없는 사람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농부, 어부, 어린이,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 심지어는 창기도 등장합니다. 성경에서는 보잘것없게 생각되는 사람들이 힘있고 잘난 사람들보다 더 큰 존재감, 더 큰 영향력을 나타냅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 삶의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어떻게 반응하며 주어진 삶을 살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어떻게 응답했는가, 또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했는가, 이것이 그 사람의, 그 신앙의 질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열두 명의 제자를 택하여 세우셨습니다. 제자란 스승의 가르침을 받고 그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이들 모두 제자가 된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무리 중에 열두 명을 선택해서 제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열두 명의 몇몇을 살펴보면 결코 뛰어난 사람들이 아닙니다. 대부분 갈릴리 어부였고 당시 어부라는 직종은 천한 직종이었습니다. 또 사람들로부터 죄인으로 손가락질 당하던 세리도 포함되어 있어, 있었습니다. 오히려 평범하거나 그보다 못한 편입니다. 인간적인 면에서도 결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왜 이런 사람들을 택하셨을까요? 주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좀 부족한 사람들을 예, 택하셔서 제자로 삼으셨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기를 원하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 볼까요? 음, 여기 보면 제가 볼게요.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예수님께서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예수님이 그런 사람들을 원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공동번역에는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 마음에 두셨던 사람들을 부르셨다. 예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마음에 두시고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의 사역에 필요한 사람들을 마음에 정해 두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어딘가 부족해 보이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예, 마태는 세리였는데 세리는 당시에 매국노 취급을 당했거든요. 그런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왜 이렇게 부족한 사람들을 선택하셨을까요? 그것은 예, 주님이 사람을 보는 기준이 특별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현재보다는, 지금의 모습보다는 미래의 가능성을 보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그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조건보다는 그 마음의 중심을 보셨던 것입니다. 그들의 약점과 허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만나서 변화될, 새로워질 가능성을 보신 것입니다. 주님은 그들의 미래를 기대하셨고 또 희망을 가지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이미 마음에 두시고 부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우리 어, 또 오늘 새롭게 임명되신 집사님들, 권사님들, 예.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마음에 두고 계셨어요. 여러분들을 마음에 두고 계셨어요. 그래서 부르신 것입니다. 왜 마음에 두고 계셨을까요? 그것은 미래에 대한 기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부르심에, 이 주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원래부터 마음을 가지고 부르셔, 마음을 품고 있었던 주님, 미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나를 부르신 주님, 그 주님의 부르심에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에게 붙여준 새로운 이름을 통해 이런 주님의 기대가 드러납니다. 십육 절 말씀 보면 음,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그랬습니다. 베드로는 반석이란 뜻입니다. 반석은 사실 시몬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이름입니다. 베드로는 아주 성급했고 경솔하며 불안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런 시몬에게 앞으로 반석 같은 믿음의 소유자가 될 것을 기대하셨습니다. 단순히 기대한 것이 아니라 확신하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어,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그 다음 보세요. 장차 게바라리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지금은 너가 연약한 존재이지만 음, 장차 반석 같은 믿음의 소유자가 될 것이다. 베드로가 어느 정도 수준의 반석이 됐어요. 예. 베드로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 후에 교회를 세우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 어, 예수님의 제자들은 약점이 많은 사람들이었지만 주님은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손에 붙잡히면 더 이상 약점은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든 제자들이 다 이렇게 성숙하고 변화된 것은 아닙니다. 실패한 제자도 있습니다. 제자들 명단 맨 끝에 유다가 나옵니다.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십구 절. 음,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자로라 그랬습니다.
가룟 유다를 생각할 때 이 사람은 약점을 극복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유다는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주 비판적이고 계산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이제 밝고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데 약점이 되었습니다. 주님은 값없이 베풀고 나누고 사랑하는 삶을 원하시는데 유다는 그 반대의 삶을 추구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유다는 자기 약점을 극복하지 못하고 돈 때문에 예수님을 파는 배신자가 되었습니다. 베드로와 유다를 비교해 보면 두 사람은 똑같이 실패를 경험합니다. 똑같이 시험에 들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 시험을 이겨냈고 유다는 배신자로 비극적인 생애를 마무리합니다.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베드로에게는 회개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약점 앞에 눈물로 회개하고 다시 일어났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더욱더 주님을 의지한 것입니다. 이 순간 자기의 한계를 의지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이 순간, 이 순간, 이 순간, 이 순간 더 이상 약점이, 약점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능력의 주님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여러분 저도 부족합니다. 여러분 완벽합니까? 우리 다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족함을 인정하고, 예, 주님을 의지할 때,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때 주님께서 능력으로 함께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제자라는 표현에 부담감을 갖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에는 부족하다고 스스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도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음. 사실 우리 모두가 다 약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며 이를 극복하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면 그것은 더 이상 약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능력을 덧입혀 주시기 때문입니다. 성도들 중에는 부족하다고 하면서 아무런 노력도 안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진정으로 자신이 정말 자신의 부족함을 정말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족하다고 생각한다면 더욱 노력하고 몸부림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은 완벽한 사람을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부족함을 느끼고 그 한계를 극복하고자 노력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스스로 노력하고 주님이 힘을 주시면 부족한 것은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무엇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십니까?
헌신이 부족하십니까? 열심이 부족하십니까? 사랑이 부족하십니까? 그렇다면 그 부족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을 하십니까? 그 부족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나는 부족하니 여기까지, 그러고 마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그것은 스스로 부족함을 인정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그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는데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고자 하는 마음이 있느냐, 그 고백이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이렇게 불러주셨는데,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는데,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셨는데 그 은혜에 합당한 삶으로 살아보겠다는 다짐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 다짐이 있을 때, 자신의 부족함을 극복하고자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쓸만한 그릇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왜냐하면 가능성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 붙잡혔을 때 가장 부족한 사람들이 제자로 거듭났습니다. 여러분, 이 역사는 오늘 이 역사 이 역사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이런 일을 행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직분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부족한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허물과 단점도 문제가 되지 않, 않습니다. 주님께 붙잡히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 적어도 주님께 붙잡히지 못하면 주님을 붙잡기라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 붙잡히면 단점이 장점으로, 허물이 오히려 은혜의 통로로 변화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냥 그렇게 살다가 종말을 맞으라고 버려둔 것이 아니라 성도로 부르셨습니다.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부족하고 약점도 있지만 어딘가 하나님의 마음에 드셨기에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가능성입니다. 우리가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어딘가 우리를 보시고 마음에 드는 구석이 있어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감히 부름을 받을 자격도 조건도 갖추지 못한 것 같은데 우리를 부르셨으니, 우리를 성도로 삼아주셨으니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그러니 그 부르심에 합당한 성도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런 분이 선택했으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의 희망이고 여러분의 가능성, 우리 모두의 가능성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으니 그것이 가능성이에요. 그것이 우리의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현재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예수님과 함께하며 주님이 주시는 능력을 덧입, 덧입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도 베드로처럼 야고보, 야, 야고보처럼 요한처럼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선택하는 그 순간, 주님의 부르심에 네라고 대답한 그 순간, 우리 안에 이미 하나님께서 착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미 착한 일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 선한 계획과 섭리를 믿으시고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우리 모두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를 통해서 더 나은 그리스도인으로 또 더 나은 공동체로 세워지는 은혜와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